현해환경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현해환경은 기타 서비스 하수구 설비 부문 신규 수상입니다. 축하드립니다.
2022 국가 소비자 중심 브랜드 대상 기타 서비스 하수구 설비 부문 대상 현해환경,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꽃과 상패를 받으시고 정면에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단체 촬영이 있겠습니다. 수상하신 분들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정면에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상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